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시다시피 앨범은 아니고요. 보시면 진짜 믿기지 않을 만큼 엄청 늦게 온 건데 진짜 내가 이거를 이때 받아볼 줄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때 받았다. 어쨌든 이 익숙한 느낌의 핑크 색깔, 얘는 작년 연말에 나왔던 트래커입니다. 귀마개 하고 있는 건데 엠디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래커네요. <laughs> 이렇게 있는데 총 열 개, 열 개 이렇게 시켰고 한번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들어있나봐요? 네 개 아니야? 종류가? 근데 두 개 들어있다고? 아이씨, 과연. 오, 뭔가 머리가 자니 머리 같아. 오잉? 아, 도영이구나. 도영이랑 유타 이렇게 나왔고, 이게 총 네 개죠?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다면? 일단은 깡을 해보고 어, 없으면 사죠. 오잉? 어머, 장난합니까 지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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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만약에 그런 식이면 진짜 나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진짜로. 오잉? 오, 재현이. 와, 해찬이다. 헐, 재현이랑 해찬이. 그냥 이렇게 꺼내자. 오, 마크! 왜 <gasps> 이렇게 예뻐, 이 마크? 와, 이거 포카 진짜 예쁘다. 아, 태일. 야! 어, 똑같네. 아, 뭐지? 약간 좀, 아니, 이러면 내가 왜 스무 개를 시켰겠냐고, 이럴 거면. 센스 대박임. 와, 오, 오, 어? 뭐지? 다른 조합인데 같은 포카야. 이럴 수 있나? 음, 이렇게 나에게 베이커리 트래커 같은 그런 악몽을 자꾸 나한테 주면 내가 이걸 어떻게 믿고 사겠냐고! <laughs> 와, 대박! 정우야! 정우랑 유타. 아이, 좋아. 오잉, 임정우. 어, 어, 다른 거다. 다른 도영이. 근데 같은 테일이네. 이게 안 나온 멤버가 있구나. 태용이가, 태용이랑 잔이가 안 나네. 짠! 우와, 귀여워, 마크! 마크랑 잔이. 잔이 부르니까 나왔다. 가위도 데. 어? 와, 정우 똑같은 거네. <laughs> 또 똑같은 거네. 이게 이럴 수 있는 거임? 이럴 수 있나? <laughs> 어, 이럴 수도 있나? 아, 재현이랑 다른 재현이. 오, 태용이! 태용이 처음인데? 일단 하나씩은 다 나왔네. 얘는 교환하는 게, 교환 찾기가 더 힘들 것 같아. 오, 마크! 헉, 마크 진짜 잘 나온다. 마크는, 뭘, 이 마크 뭐야? 누구 하나라도 잘 나오는 게 중요해. 도영이! 유타. 도영이도 벌써 세 개나 나왔네. 얍! 오, 재현이, 재현이랑, 어, 태용이. 잠깐만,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이거 잠깐만. 정우야, 해찬아, 이거 아니잖아. 정우야, 해찬아, 이거 아니잖아. 올, 귀여워. 아이고, 여기 아니구나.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래선 안 되는데, 지금. 얍! 어우, 도영이랑 태용이. 이 영상이 사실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매우 화가 났다는 것만 알아둬. 이럴 거면 마크라도 다 나와라.
마지막 재현이랑 태용이다 이거. 태용이. 이게 실화입니까 지금? 도영이는 그래도 세 개나 나와. 태용이도 와, 네 개씩이나 나왔네. 네 개, 네 개. 음, 해찬이 하나. 아, 이거 근데 귀마개가 너무 귀여워. 정우 거 포카 다 귀엽더라고요. 이럴 거면 그냥 포카를 사는 게 안 나왔나. 더 빨리 모으고 좋았겠다. 음, 재현이도 똑같은 것만 다섯 개였구나. 마크가 좀 잘 나왔네요. 마크가. 아, 귀여워 이 마크. 테일이는 다 똑같은 포카. 아까 보니까 조금씩 다른 거 아니지? 다 똑같은 거 맞지? 눈물이 나고요. 정우도 똑같은 거. 음, 똑같은 거 맞지? 각도만 다른 거 아니지? 오늘은 네이처 펜페가 있는 날인데 사실 저는 좀 빈정이 상해가지고 딱 두 개 사고 안 샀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재밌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과정이 아무리 짜증나도 얘네만 있으면 그냥 다 좋아져. 오늘 보면 또 언제 보, 보려나 싶은 그런 느낌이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정우 생카도 다녀왔는데 진짜 너무 지쳐가지고 그날 더 들렀다 올까 하다가 저도 힘들고 제 통장도 힘들고 또 그래서 평일에 더 까자 생각을 하고 그날은 집에 빨리 왔는데, 빨리도 아니었지만 어쨌든 집에 왔는데 다음날 도재정 뜰 것 같다는 그 플랜이 월요일날 공개됐잖아요. 그래서 안 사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도재정이 만약에 도재정이 맞다면 도재정을 까야 되니까. 근데 약간 사월이라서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도재정까지 나오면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내가 덕질하면서 볼 수 있는 걸 다 본 거잖아. 유닛까지 보다니. 제가 그동안에 구구구구 최애들은 유닛은 본 적이 없거든요. 약간 에스엠 전통 그 땡땡땡에 내, 내 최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얘네 조합이 너무 좋아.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 조합이야. 이 마크가 잘 나와서 기분이 왠지 좋아. 아, 오늘 팬페스트 진짜 재밌었나 보던데. 음, 내가 말이야, 내리한테 말은 안 했지만 말이야, 가고 싶었다고. 나도. 미도. 어쨌든 오늘 사십 장, 사십 장이죠. 사십 장 깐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바인더도 채워야 되나? 아, 바인더를 제가 좀 바꾸긴 했어요. 어쨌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양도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뭔가 교환을 하기에는 태, 때가 좀 많이 늦었고 양도를 받아야 빠르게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생카에서도 영상 못 찍었거든요. 제가 너무 창피하고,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찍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사람들 이렇게 얼굴도 나올 것 같고 이래가지고 땅바닥만 찍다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서 그냥 열심히 돌아다니기만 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케이크도 사가지고 맛있게 먹었는데 충격적인 거 어디 갔지? 케이크 초를 샀거든요? 케이크에 끼워서 불려고. 근데 식당에서 너무 배불러가지고 케이크 못 먹는 바람에 초를 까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있어. 힝. 아, 맞다. 그리고 저 포카 어디서 양도하냐고 그 거기 제가 댓글을 달긴 했는데 저는 포카마켓에서 대부분 일괄로 양도를 하거든요. 아마 제가 맨 처음 영상에서 포카마켓에서 일괄 양도를 받았던 적이 있는데 제가 막 아, 포카 그 하자 기준이 되게 후해서 걱정이 된다고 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그게 기억이 나는데 제가 포카마켓에서 양도를 이제 하게 됐잖아요. 이제 하나하나 개별로 양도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laughs> 많, 너무 많, <laughs> 너무 많아서 힘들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일괄로 양도를 하고 있는데 진짜 제가 더 후회해요. 그러니까 그 포카마켓이 보는 기준이 제가 보는 기준보다 더 깐깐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 이제는 포카마켓에서 살 때 거의 이렇게 의심 없이 구매를 합니다. <laughs> 네, 그렇고요. 앨범, 에이요 앨범 마저 올 때까지는 잠자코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인데 제 개인적으로 에스엠에서 앨범이 왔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까지 늦게 보낼 일인가 싶긴 한데 어쨌든 한번 뜯어볼게요. 아! 아! 에스엠이 이제 미공포를 맞춰준다고 하더라고요. 아홉 개 사면. 나 이제 절대 이렇게 무겁게 사지 않겠어. 노파심에 진짜 이십 개씩 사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그런 자비를 베풀어 준다니 아주 고마움. 아! 미친, 왜 이렇게 예뻐? 아, 나 또 얘 참, 어? 왜 이렇게 조금이지? 왜 일곱 개밖에 없지? 엥? 이상하다. 아, 여기 또 있다. 미공포부터 볼까봐요. 미공포부터. 유타. 와, 정우! 아, 귀여워! 헤이. 마크, 와, 마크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나 이날 진짜 마크 잘생겼었어. 이거 뭐냐면, 이거 무슨 포카, 이거 라이브 스트리밍 포카예요. 말도 안 해. 와, 잘생겨. 아, 이날 도영이 생일이었지. 맞아, 맞아, 맞아. 오, 크림을 묻히고 찍었네. 고, 태용이. 자니, 이날 자니 진짜 예뻤음. 마크, 도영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뭐야? 깜짝 놀랐네, 진짜. 태용, 어, 재현이가. 재현이, 어, 귀여워. 편지랑 같이 찍었네. 이날 엄청 감동적인 편지가 있어가지고 울진 않았는데 감동이다 생각했어요. 이렇게 다 아홉 명 잘 봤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지금 슬리브가 이거 시킨 만큼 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신중하게 슬리브를 껴야 돼가지고 일단 지금은 안 뜯고 이따가 한 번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앨범깡! 제발 여기 안에 태일이 있어야 돼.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안 그러면. 오랜만에 까네 또 에이요. 와, 처음부터 나와주면 좋겠는데 재현이네. 와우. 아, 제발. 아, 진짜 하나만 나오면, 저 지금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이거 이렇게까지 나를 힘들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 에스엠이 저번에 되게 잘 보내줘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중복이 많이 없었다고 그때도. 누굴까? 어, 재현이네. 어, 오늘 재현이 그건가? 안 되는데. 나 이러면 진짜 곤란해. 아, 저 만약에 이거 안 나오면 그냥 양도 받을래요. 이거 나 지금 도제정도 예약해놨고 누구한테? <laughs> 도제정 자금 관리에 지금 들어간 상황인데 이거를 그거 살 순 없어. 그러니까 나와야 돼. 나한테 제발. 아, 똑같은 데 들어있는 것 같아. 아, 포카도 아니 엽서도 다 똑같네. 근데 진짜 엘포, 엘포가 더 가혹해. 뭔지 아시죠? 미공포는 진짜 차라리 보장이라도 있지. 포카는 그런 거 없다. 랜덤, 아, 야, 똑같은 건가 보다. 랜덤의 맛이 가혹하다. 아, 나 너무, 나 너무, 나 너무 힘들어. 처음인데? 아우, 도영이. 아우, 섞어주긴 했네. 고맙다. 또, 또 도영이겠지 뭐. 또 도영이. 그래, 알고 있었어. 아니, 스티커가 나오면 어떡해요. 선생님, 문 선생님. 이거 이래도 돼요? 나 약간 기대 안 했는데 진짜 기대 안 했어요. 기대 안 해서 이미 사실 양도를 받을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혹시라도 또 내가 뽑을 수 있으니까 양도를 그때 받자고 생각을 했죠. 어. 어? 헉!
뭐야? 미쳤다. 대박! 뭐야? 아, 소름 돋아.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미쳤어. 헐, 진짜 대박이다. 와, 와, 대박. 아, 나 진짜 짜릿하다, 지금. <gasps> 이게 앨범깡의 맛이야? 이게 맛이야? 와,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떻게 이제 나오냐고. 왜 이제 나오냐고. 심지어 포카 개이쁨. 대박이다. 아, 너무 짜릿해, 지금. 이건 중독이야. 아, 진짜 행복해. 와, 몸에 힘이 풀리는데요, 이거? 이거 진짜 이래도 돼? 와, 감동. 감동 심하다. 그러면 이제 B 버전도 까볼게요. 이거는 유타. 유타 나오면 되거든요. 유타. 와, 근데 진짜 한결 마음이 편한데, 지금? 진짜 대박이야. 어떻게 이래. 와, 미쳤어. 진짜 미쳤다고. 어? 와. 와. 진짜. 나 진짜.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그래, 이 맛에 앨범깡 하는데. 이 짜릿함. 나의 이 짜릿. 와, 돌았다. 약간 손이 발발 떨리는데? 진짜? 와, 미쳤어요. 아, 이거 어떻게 이러지? 진짜? 이거 완전 손 떨려. 끝났다. 에이요도. 아! 에이요도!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어떡해? 어? 아, 맞다. 이거 마크 엽서가 없는데? 와, 어떡해, 진짜. 와, 저 진짜 이러려고 살았나봐요. <laughs> 내가 이, 이 순간을 위해 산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행복한데, 지금? 와, 어떻게 이래, 근데? 어떻게 이러지? 와, 미쳤다. 이야, 이, 이야, 이 짜릿함을 이걸 위해서, 이걸 위해서 진짜 앨범깡 하는 것 같아요. 짠! 오, 태용이. 야! 진짜 몸에 힘이 풀리는데요, 지금? <laughs> 야, 여운 장난 아니네. 최, 최애 뽑은, 거의 최애 뽑은 그거요. 약간 지금 심정. 단 하나밖에 못 뽑는 어떤 무언가에서 최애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짜릿함. 야. 아, 손에 뭘 쥐었냐고? 자니포카. 귀여워. 와, 약간 덥다, 지금. 너무 흥분했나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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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포카 지켜. 다음은 이거, 이거는 럭키 드로우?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이렇게 마음 편히 깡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질주 때 이후로 처음이야. 이거는 스무 장을 시켰어요. 일단은 럭, 이거 뭐야, 럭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와우, 잘 나왔네, 찬이. 어, 아, 맞다. 유닛 있지? 맞아, 유닛 있어. 유닛 포카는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다들 궁금하다. 일단은, 음, 음, 잠깐만. 다 나왔어? 이거 알 수가 없네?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세 개. 오, 다 왔다. 이거, 이거 동혁이 칼이랑 정우 칼이랑 이 잠옷 짱구랑 그냥 짱구 이렇게 달아놨는데 너무 귀엽죠?
귀여워. 이거는 이제는 사라진 그 더키월드에서 팔았던 사담을 약간 하자면 이게 코기뮨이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해찬이 코기뮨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뭔가 뽀짝한 게 너무 해찬이 같아. 그래서 코기뮨으로 하고 있었는데 약간 산리오에서 타이니, 타이니 참? 그걸로 땅땅땅 해버려가지고 약간 좀 씁쓸해. 근데 저한테는 그냥 코기뮨입니다. 오늘 파자마 짱구를 달아서 짱구의 기운이 들어왔나? 이제 약간 제발 제발 안 할 테니까. 오, 해찬이 오랜만이네. 해찬이 뽑는 거. 얘기를 좀 해볼까 봐요. 얘기하면서 깔까요? 제가 원래 짱구를 좋아하거든요. 해찬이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사람도 있나? 해찬이 때문에 짱구를 좋아하거든요. 그런 분도 계시겠죠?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짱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 특일 수도 있는데 이거 엄마가 짱구를 싫어하세요. 제가 짱구를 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막 뭐, 뭘 막 사서 모으고 이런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집에서 하루 종일 짱구만 틀어놓고 막 이랬어요. 짱구는 진짜 오, 이거 많이 나와서 좋다. 진짜 짱구가 얼마나 진국인지는 짱구를 본 사람만 알아. 교훈을 준다고. 그리고 정우 요즘 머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즘 음악 중심에서 뭐 하고 나올 때마다 너무 예뻐서 진짜 뒤집어지게 놀라요. 이제 밤톨은 아니게 됐어. 귀여워. 밤톨 머리를 부끄러워하는 것도 너무 귀여워. 근데 오늘, 오늘은 일요일이거든요? 오늘 출국을 했잖아요. 도대정이 출국을 했던데 저는 원래 오늘 티저가 뜬다에 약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오늘 만약 진짜 뮤비 때문에 출국하는 거면은 오늘 티저 못 뜨는 거 아니에요? 그쵸? 뮤비 찍으면서 컴포를 찍으니까. 어쨌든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유타 진짜 한 장밖에 안 나온다. 만약에 저기서 안 나왔으면 저 어땠을까요? 나 상상하고 싶지도 않은걸? 아, 그리고 충격적인 거 말씀드릴까요? 팬사인회 포카 있잖아요. 이거 영통 에스엠에서 했던 거 그거 사는 거를 날짜를 착각해가지고 못 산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포카를 일괄 양도를 받았거든요. 아, 이제 에이요 마지막이다. 이제 이것까지 까면 에이요 끝이에요. 에이요도 끝이라는 게 오네요. 물론 활동은 진작에 끝났어. 어쨌든 그래서 제가 너무 저 자신에게 실망했어요. 그때 막 한참 뮤플이랑 싸웨랑 이렇게 막 뜰 때 다 그 금요일까지여가지고 전 당연히 그것도 금요일까지일 줄 알았는데 수요일까지였던 거예요. 내가 미쳤지. 짠. 그거는 나중에 엠디 깔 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그 미공포랑 다 모은 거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내 인생에 미공포를 까먹는 날이 오다니. 도대정 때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겠어. 와, 다행이다. 오빠 저 너무 힘들었어요. 제 마음 아세요? 제 마음 아시냐고요? 디제이 언제 질리는지 아시는 분? 디제이 왜 끝도 없이 안 질리지? 하긴 아직 질릴 때가 안 오긴 했어. 아직 우산도 안 질렸거든요. 대박임. 와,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예쁘다. 근데 우리 왜 수록곡 레코딩 안 줄까요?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약간 맡겨놓은 게 많은데 윤슬도 말이야. 당연히 줄 줄 알았는데 왜 안 주지? 디제이도. 내놔! 내놓으라고! 이번에 도대정 또 미공포가 있을까요? 사실 약간 김칫국 마셔, 마시고 기다리고 있긴 해요. <laughs> 유니포카 있겠지? 이러면서. <laughs> 근데 에이오는 예판 미공포가 있었고 질주 때는 팬사인회 미공포가 있었잖아요. 어, 맞구나. 근데 저는 질주가 미공포 훨씬 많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얼마 전에 정리하면서 보니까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판 미공포가 예판이 여덟 개인가?
그게 생각보다 아, 진짜 많구나 생각했습니다. 질주 때는 그 공개 팬사인회 미공포들이 나왔어가지고 막 천천히 뭐지? 약간 순서대로 나와서 더 많게 느껴졌나봐요, 제가. 여러분은 뭐가 더 좋으신가요? 저는 팬싸 많이 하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후기가 많이 올라오니까. 너무 팬싸 안 하니까. 사실 저는 앨범 이렇게 많이 사는 거 치고 팬싸에 욕심 진짜 없거든요. 마크, 어, 마크, 마크 글씨 왜 이렇게 잘 썼지? 아, 마크 글씨 못 쓴다는 소리 아닙니다. 진짜 오래 기다리긴 했어, 마크 형. 역시 약간 마음 알아주는 게 너밖에 없다, 야. 마크는 좀 저런 면이 귀여운 것 같아. 세심하게 다정하다고 해야 되나? 도영이도 되게 비슷하긴 한데 도영이는 좀 진짜 다 알고 있는 느-, 알고 있어서 좀 어른 같은 느낌이라면 마크는 좀 아기인데 이런 것까지 얘가 신경 써준다고? 이러면서 되게 대견한 마음도 같이 드는 그런 애인 것 같아. 마크. 제 에이요 마지막 포카 마크겠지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굴지. 마크 같은데 누군지 한번 뽑아봐야 아는 거니까요. 그럼 이번 영상에는 사람이 진짜 많겠다. 이래도 괜찮나? 뒤집어 보겠습니다. 가리고. <laughs> 하나, 둘, 셋! 마크, 오, 마크. 우선 슬리브 끼고 오겠습니다. 오늘 뽑은 포카들을 한번 싹 보여드리고 바인더 정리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안 나온 만큼 많이 나와준 우리 이 마크. 태연이, 도영이, 태용이, 태일, 유타까지 이렇게 나왔고, 그다음에 B버전은 해찬이, 아이고, 그리고 태용이, 찬이, 유타까지 나왔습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이거는 럭드, 럭드는 이미 다 진짜 뽑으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그리고 유닛까지.
짠! 이거는 바꿨다고 얘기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거 합쳐놨거든요. 질주랑 <laughs> 에이요랑. 개 많아요. 포카 개 많아. 어쨌든 빈자리를 드디어, 우와, 드디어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쾌감이 진짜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러냐, 월! 짠! 와! 에이요 앨포 드볼했습니다. 와, 양도 안 받고? 아, 제가 원래 이렇게 막 나올 때까지 까고 이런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냥 사 집은 나한테 너무 소중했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진짜 그게 될 줄 몰랐는데 되네요. 미공포만큼 까다 보니까 된다. 이거를 좀 남찍사는 남찍사끼리 모아놔야겠다.
아, 귀여워. 깜돌이.
짠! 그러면 이제 멍청이처럼 못 샀던 <laughs> 에스엠 영통 미공포만 있으면 끝납니다. 팬사 미공포까지 받고 다 완성된 영상은 어, 도제상보다는 엠디가 빨리 올 것 같으니까 <laughs> 엠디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요 앨범깡 엄청 길었는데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엠디깡으로 <laughs> 엠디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엠디 올 때까지 또 존버해야 돼요. 화이팅! 안녕!